지난 주일에 송산 유원지를 갔습니다. 송산 유원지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두워지니까 유원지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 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차를 마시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때 저는 묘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 사람들의 말소리가 저에게 들려오는데 그 언어 속에 감정과 관계가 느껴지는 겁니다. 들은 것은 한국어인데 너무나 많은 것이 느껴져서 제가 그 자리에서 다소 놀랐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언어에는 정신이 있고 영성이 있는 겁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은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제자들이 흩어졌습니다. 예수가 부활하면서 흩어진 제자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모여서 기도하기를 시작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에 성령 강림을 경험합니다. 이때 나타난 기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강림을 할 때 특징 중에 하나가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러면 다른 언어니까 소통이 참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전후 맥락을 보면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는데 삼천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생겼다는 겁니다. 또 그 삼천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성령의 영이 그들을 주도하니까 소통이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에서 초대교회 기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언어도 중요하지만 언어보다 중요한 게 영일 수 있겠구나. 제가 송산 유원지에서 차를 마시면서 그때 놀란 건 언어, 그 언어 속에 추구하는 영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뇌과학자 사토 도미오가 말버릇 이론을 이야기하는데요. 언어에는 각자의 패턴과 습관이 있다는 것을 그는 발견합니다. 이 입버릇 이론은 삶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히브리어로 아브리카 다부라 이 말이 있습니다. 이게 노래에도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말의 어원은 마술사들이 주술을 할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 의미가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게 아브리카 다부라입니다. 이게 정말 사실인가? 말의 영향력을 연구한 사람들이 그 말이 사실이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우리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말하면 듣게 되고 들으면 몸은 거기에 반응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부정적인 기운이 몸을 자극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들으면 그 기운이 몸에 영향력을 행합니다. 그래서 밥에도 힘이 있지만 우리 언어에도 힘이 있다. 우리가 말하는 그 현장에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 알렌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열한 살이 되었을 때 횡단성 척수염, 급성 파종 뇌척수염에 걸립니다. 갑자기 혼수 상태에, 상태에 빠지고 그녀는 식물인간이 됩니다. 의사는 그녀가 뇌사에 빠졌다, 포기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때 가족은 딸 빅토리아 알렌을 포기하지 않고 지극정성으로 돌봅니다. 그리고 사 년 후에 그녀가 눈을 뜨고 손가락을 움직입니다. 다시 깨어난 것입니다. 조금씩 회복은 되는데 그녀의 하반신은 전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마비되니까 이제 휠체어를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빅토리아의 두 형제가 그녀를 수영장에 데려가고요. 그녀를 그 수영장에서 빠뜨립니다. 빅토리아는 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근육이 다시 자극을 받게 되고 그 이후 그녀는 수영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이 년 후에 미국 국가대표로 패럴림픽에 참여하는데요. 이 패럴림픽은 장애인 올림픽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녀는 금메달 한 개, 은메달 세 개를 땁니다.
빅토리아는 이제 원하는 꿈을 이루고 그녀는 미국의 영웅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빅토리아가 기적을 이루었다고 축하해 줄 때 그녀가 가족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아직 축하는 일러. 나는 두 발로 걸을 거야. 그때 진짜로 축하해줘. 그녀는 걷겠다고 말하고 재활훈련을 합니다. 삼 년 후에 그녀는 휠체어를 벗어나서 다시 걷습니다. 의사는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녀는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저는 그 기적을 이룬 힘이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 그 전환점이 무엇일까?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두 발로 걸을 거야. 그때 진짜로 축하해줘. 그녀는 말했고 그 말을 온몸으로 들었습니다. 말하고 들었고 살았고 이루었습니다. 이게 언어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말을 하면 듣게 됩니다. 들으면 몸은 반응합니다. 그 몸이 들은 대로 말한 대로 살아가면 그 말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을 약속하시고 그 현장에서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고 맹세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말하는 언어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주일 설교를 하면 극동방송에 보내는데요. 방송 설교를 듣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가끔은 있습니다. 예전에 극동방송 설교를 듣고 한 집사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설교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그 집사님이 말한 이야기가 지금 생각납니다. 저는 설교 내용에서 은혜를 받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좀 더 특별한 것은 그 말에서 진심이 느껴지니까 은혜가 되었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왜 말에서 진심이 느껴지고 여기에서 은혜가 되었을까? 그러면은 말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거잖아. 그 말보다 중요한 게 무엇일까? 저는 솔직히 말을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말을 잘해도 마음이 안 좋으면 그 메시지는 힘이 없었고, 말은 부족하더라도 그 순간에 내 마음이 성령에 충만하면 힘이 있었습니다. 그 주간 목성년 인지 전환 세미나를 다녀왔고 그곳에서 저는 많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목사가 은혜 받기 쉽지 않은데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간에 설교 준비는 평소보다 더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올화수 세미나가 있어서 제대로 원고가 깔끔하게 작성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내 안에 있던 그 마음이 전달되었고 그 마음이 전달되니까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고 가셨던 선교비가 교회 식당 의자와 식탁을 준비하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입에서 언어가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보다 중요한 건 입이 아니라 마음이더라고요. 그 마음이 영입니다. 우리의 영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언어와 메시지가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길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는다. 이 마음은 영의 이야기입니다. 그 영 속에서 시인하는 언어가 나오게 되고 이 언어가 구원에 이른다. 그래서 언어에는 영성이 있는데 그 영성의 근원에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언어가 나오는 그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들린 대로 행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언어를 들으시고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에 이끌 것인가, 가나안 이전에 광야에서 멈출 것인가. 그 전환점은 바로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언어를 통해서 구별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원망하는 언어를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원망하는 언어는 어떻게든지 조심해야 합니다. 원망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망하는 말은 삼가해야 하는데 왜 우리가 원망을 하게 되는 것일까?
원망하고 싶어서 원망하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도 원하지 않는데 자꾸 원망이 솟아나고 원망을 입으로 쏟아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은 가나안에 들어가리라입니다. 그런데 원망하는 사람들이 경험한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가나안을 정탐했는데 가나안 성읍을 보니까 강하고 견고하고 우리는 메뚜기처럼 약하다. 그래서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출발했는데 그 말씀을 환경 속에서 놓쳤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들의 경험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출발을 하는데 환경 속에서 말씀이 약화되는 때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게 강해지면 원망이 시작됩니다. 이 원망의 언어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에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는 환경 속에서 말씀이 약화되면 원망이 강화된다는 걸 지각해야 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말씀을 키우면 원망은 사라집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말씀 붙잡기 싸움입니다. 환경과 상황 속에서 말씀 붙잡기 싸움을 해야 하고 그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으면 승리하고 말씀을 놓치면 패하게 됩니다. 영적 싸움은 말씀 붙잡기 싸움입니다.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기는 삶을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그가 할 수 있다고 했던 그 핵심이 무엇인가? 보면은요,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고 이걸 할 수 있다고 바울은 간증을 하는데 이걸 할 수 있는 그 힘의 근원이 무엇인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능력 주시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입니다. 상황 속에서 바울은 말씀을 품었고 원망하지 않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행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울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기는 능력을 어디에서 경험해 갈 수 있는가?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 들어가면, 말씀을 붙잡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말씀을 품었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그 정탐꾼들, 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이 말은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는데 환경 속에서 말씀을 잃고 살아갔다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믿지 않은 것이라고 책망하십니다. 우리도 어려울 때를, 힘들 때를 다 만납니다. 이때 말씀을 놓치면 원망하게 됩니다. 불평하게 됩니다. 성경은 어려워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 환경 속에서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언어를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성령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영적으로 말하면 성령의 인도입니다. 성령의 인도가 어디에서 살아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성령의 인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말씀과 동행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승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원망이 나오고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 기뻐하시면이 그들이 사용했던 신앙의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언어는 무엇이었는가? 그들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건 약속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 뒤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건 감사입니다. 우리는 가나안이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척박한 땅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에 대한 신뢰가 있으니까 주어진 환경이 감사한 겁니다. 말씀을 붙드니까 감사가 나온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말씀을 붙들지 못하면 불평하게 되고, 어려운 환경에 있을지라도 말씀을 붙들면 여기서 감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도 풍부할 때나 궁핍할 때나 자족하는 마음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할 수 있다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품었다는 겁니다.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호수아 갈렙에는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고 그 믿음에 감사를 표하는 언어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의 언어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무엇인가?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동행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고 하면서 그 믿음에 말씀이 없으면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베드로 경험인데요. 그가 배에 탔습니다. 배는 어부에게 삶의 터전입니다. 그가 노를 젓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삶의 터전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우리도 이 질문을 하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오라고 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이제 말씀을 의지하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풍랑이 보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 지점이 말씀을 놓치는 순간입니다. 말씀을 놓치니까 그 환경의 두려움이 우리를 물에 빠지게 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다시 예수님의 손을 잡습니다. 손을 잡는다. 다시 말씀을 붙잡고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 풍랑에 빠지는가? 환경 속에 두려움을 느낄 때. 언제 다시 일어나는가? 주님 말씀을 붙잡을 때 일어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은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도 두려움을 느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두려움을 느끼니까 두려움을 느끼는 상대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두려움을 이기는 것을 그들은 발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두려움을 느끼면서 이기는 힘을 발견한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믿음 언어입니다. 이 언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씨앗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열 명의 정탐꾼은 어떤 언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지 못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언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을까요? 열 명의 정탐꾼이 원망했다. 이건 환경 언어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동행합니다. 말씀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언어를 보셨습니다. 언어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사용했던 언어는 감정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망하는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이 언어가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가? 감정 언어가 그 다음에 이성 언어로 성장해야 합니다. 이성 언어는 합리적인 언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합리적인 삶이 모든 것을 구원하는 건 아닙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삼 차 언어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구원에 이르는 언어입니다. 우리는 감정 언어에서 합리적인 이성 언어를 추구해 가야 하고요. 그 이성 언어가 구원에 이르는 언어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 눈은 눈으로 갚고 이는 이로 갚는다. 이게 이성 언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편을 돌려대고 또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예수님의 언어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게 이성 언어입니다. 그 뒤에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게 구원에 이르는 언어입니다. 환경 속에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구원을 이루는 언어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언어를 보시겠다는 겁니다. 일 단계 감정 언어, 원망하는 언어에서 합리적인 이성 언어, 하지만 이 합리성을 뛰어넘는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언어, 훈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감정이 나를 주도할 때 다시 말씀을 붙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